오늘도 우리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가 삼백육십일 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 삼백육십일 장 기도하는 이 시간 찬양함으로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무릎 꿇고 우리 구세주 앞에 다 나아가네. 믿음으로 나가며 주가 보살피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가 곁에 오사 인자하신 얼굴로 귀 기울이네. 우리 마음 비우고 주를 의지하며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께 엎드려서 은밀하게 구할 때 곧 응답받네. 잘못된 것 아뢰면 측은히 여기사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기도하는 이 시간 주를 의지하고 크신 은혜 구하면 꼭 받으리라. 의지하는 마음에 근심 사라지고 크신 은혜를 주네. 거기 기쁨 있네. 기도 시간에 복을 주시네. 고난 내 마음 속에 기쁨 충만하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느헤미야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사 장 사 절부터 육 절까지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하나님이여 들으시옵소서. 우리가 업신여김을 당하나이다. 원하건대 그들이 욕하는 것을 자기들의 머리에 돌리사 노략거리가 되어 이방에 사로잡히게 하시고 주 앞에서 그들의 악을 덮어두지 마시며 그들의 죄를 도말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건축하는 자 앞에서 주를 노하시게 하였음이니이다 하고, 이에 우리가 성을 건축하여 전부가 연결되고 높이가 절반에 이르렀으니 이는 백성이 마음 들여 일을 하였음이니라. 아멘. 이 말씀 하나님 말씀입니다.
오늘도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에 참 복을 누리는 귀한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김만 권사님, 김창민 권사님, 권정자 권사님, 또 그 외에 시대가 시대서인지 접종하고 난 뒤에 후유증 때문에 또 고통당하는 그러한 성도들이 제법 계세요. 잘 회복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산발랏, 도비야, 이제 이 느헤미야의 대적자들이에요. 그 대적자들이 비방하고 조롱합니다. 이 방해하는 세력들이 있을 때에 지도자는 참 어려워요. 이끌어가기가 쉽지 않습니다. 더군다나 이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낙심해 있고 또 절망해 있던 그들을 잘 설득을 해서, 아, 우리는 할 수 없어요. 우리는 미약한 존재입니다. 이제 이랬던 사람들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이니 우리 함께 합시다. 그래서 간신히 그들을 독려해서 성벽 재건 공사를 시작을 했고, 각 구역을 정확하게 나눠서 아주 골목골목 빠진 데 없이 다 그 성벽이 다 재건되도록 이제 그렇게 시작을 했는데, 방해자들, 대적자들이 이렇게 방해를 하는 거예요. 또 막 조롱하고 그러니까 이 백성들이 또 그 조롱하는 소리를 듣고 얼마나 상심할까, 지도자는 염려가 되는 거죠. 그런 상황에서 느헤미야는 흐트러짐이 없습니다. 일절 대응하지 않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지도 않습니다. 복수를 시도하지도 않습니다. 그저 기도할 뿐인 거예요. 느헤미야는 그저 기도했습니다. 억울하고 분한 일을 당했을 때에 하나님 앞에 그 모든 것들을 다 토로하고 엎드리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느헤미야였던 거예요. 보통 사람은 그런 조롱이나 비방이나 뭐 이런 거를 당하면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처하려고 하지요. 아, 저것을 어떻게 누구의 힘을 빌어서 이겨낼까? 뭐 인간적인 방법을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는 것은 똑같은 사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나를 그렇게 비난하고 조롱하고 공연히, 아니 뭐 비난받을 일을 했을 때에 비난받는 거야 감수하겠지만, 공연히 그렇게 비난하고 핍박하고 조롱하고 공격하면 똑같은 방법으로 맞서고 싶은데 똑같은 방법으로 맞서면 똑같은 사람이 되는 겁니다. 신앙의 사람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토로하는 겁니다. 사실 이 느헤미야의 기도를 보면요, 일종의 저주 기도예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금식하며 나아갔던 느헤미야인데 자신을 공격하는 대적자들이 있다고 해서 이성을 잃어버리고 막 하나님 앞에 저주 기도를 한 것이냐. 이 누군가를 저주하는 기도는 분명히 옳지 않습니다. 원수를 사랑하고 박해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하셨던 그 예수님의 말씀에도 사실은 위배되는 거예요. 근데 어떤 목사님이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가슴 속에 치밀어 오르는 분노가 있는데 그거를 꾹꾹 억누르고 아닌 척 위선적인 기도를 하지 마라. 차라리 하나님 앞에는 하나님 앞에는 끓어오르는 그 분노 막 그것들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꺼집어내서 솔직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는 것이 오히려 좋은 기도가 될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느헤미야는 이스라엘의 자존심을 아주 갈기갈기 다 찢어놓은 그 대적자들의 비방을, 대적자들은 많은 사람들 앞에서 느헤미야를 또 이 유대 사람들을 공개적으로 비난하고 조롱했지만, 기도하는 이 느헤미야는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가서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시기를 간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토록 업신여김을 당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는 저들을 하나님 가만두시겠습니까? 이 느헤미야의 기도는 그 시편에 종종 등장하는 기도와 상당히 비슷하죠. 하나님, 저들의 죄를 그냥 내버려 두실 겁니까? 하나님이 벌하시옵소서. 저들이 한 말들을 저들의 입으로 돌아가게 해주십시오. 지금 느헤미야는 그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욕하는 저들은 하나님을 욕하는 것과 마찬가지 아닙니까? 지금 이렇게 호소하는 겁니다.
대적자들로부터 짓밟힌 이 유대민족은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기에 대적자들이 그들 유대민족들을 욕하는 것은 하나님을 욕하는 것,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과 마찬가지라는 인식에서, 그러한 신앙 고백에서 나온 기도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렇게 그 느헤미야가 기도할 수 있었던 것은 이 성벽 재건 공사가 하나님의 일인 것을 아주 분명히 하고 있는 겁니다. 이거 하나님, 우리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일 아닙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자들은 하나님이 막아주셔야 될 거 아닙니까? 우리는 그걸 막을 만한 힘이 없습니다. 똑같은 사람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방법으로 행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누군가 여러분을 조롱하고 비방하고 또는 야유합니까? 여러분의 신앙과 믿음을 방해하기도 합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앞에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로마서 십이 장 십구 절 말씀, 벌써 제가 이 구절을 몇 번 말씀을 드렸는데, 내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친히 원수를 갚지 말고 하나님의 진노하심에 맡기라. 기록되었을 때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주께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주께서 말씀하셨느니라. 하나님이 갚으시도록, 하나님이 행하시도록 그 자리를 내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떤 일에도 반대와 방해는 있기 마련인 것 같아요. 특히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수록 그 반대와 방해는 더 심해지는 것 같습니다. 반대 세력과 마주칠 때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인간적인 대응은 반드시 실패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시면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때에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줄 믿습니다. 느헤미야가 그렇게 기도했더니 성벽 이 재건 공사가 중단 없이 쑥 절반이나 딱 채워지는 그러한 역사를 또 보게 됩니다. 기도로 이기시고 승리하시는, 그래서 하나님께 더욱더 영광 돌리는 여러분의 모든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어떤 신앙의 길을 걸어갈 것인지를 분명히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일을 중단케 하는 그 모든 대적자들에 대해서 인간적인 방법으로 대응하고 싶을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매번 말씀하시기를, 또 이렇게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시기를, 그러지 말라고, 그렇게 하면 똑같은 인간이 되는 것이니 다 나에게 이야기하라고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토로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이들, 우리를 대적하는 이들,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는 이들 주님 앞에 다 내어놓사오니 주님께서 책임지시옵소서, 주님이 하시옵소서, 주님의 방법으로 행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그저 다 주님께 맡기고 나아갈 뿐입니다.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가운데 함께 하셔서 입술로 범죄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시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 살아가는 당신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환우들 붙들어 주옵시고 어제보다 오늘 더 회복되어지고 좋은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 추가 접종을 통하여서, 추가 접종으로 인하여서 고통 가운데 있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회복이 안 되는 성도들도 있습니다. 주님 붙들어 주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일으켜 주셔서 잘 회복되게 하시고 주의 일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성탄의 계절에 주님의 오심을 오늘도 우리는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로 맞이할 것인지 준비할 것인지 돌아보면서 늘 묵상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맞아들이고 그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다짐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